자, 여러분, 최근 바이든 행정부에서 발표한 암호화폐 관련 세금 신고 지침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이든 행정부가 암호화폐와 관련된 세금 회피를 방지하기 위한 새로운 지침을 발표했는데, 디지털 자산의 판매와 거래하는 업체들은 세금 신고를 위해 새로운 양식을 사용해야 하고 인프라 투자 및 일자리 법안의 일부라고 합니다. 이 법안으로 인해 앞으로 10년 동안 세금이 280억 달러가 증가할 것 같다고 예측했고요. 그리고 이 지침 초안은 곧 연방 관보에 게재될 예정이래요. 하지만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이 지침이 암호화폐 산업 발전에 방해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메사리 CEO인 라이언 셀키스는 만약 바이든이 재선을 하게 된다면 미국에서의 암호화폐 산업이 더 성장하는 건 힘들어질 것 같다, 이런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고 코인펀드 대표인 크리스 퍼킨스도 미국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뒤처지고 있고 이 지침이 미국의 혁신을 저해할 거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산업에 좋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더 간단하고 명확한 지침이 필요하다는 견해를 밝혔어요. 이 지침은 2025년부터 적용될 예정이고 의견 제출은 10월 30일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어떤 분이 처음 저에게 연락을 주실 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 요구가 있거나 유료방 가입 권유하는 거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유료방도 없어요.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구독자님들 수익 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수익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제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문자 숫자 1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는 대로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100% 무료 상담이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자, 중국에서 큰 소식이 터졌네요. 샤오이라는 전직 중국 공산당 의원이 비트코인 채굴 및 부패 혐의 때문에 종신형을 받았다는 건데, 중국이요 2021년부터 비트코인 채굴을 금지했었거든요. 대기오염 문제와 취업난 문제 때문이었죠. 근데 이 샤오이 형님 정말 대담하게도 푸저우시의 지우무그룹이라는 3억 2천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채굴 기업을 운영하고 있었다고 해요.
이 기업을 빅데이터 및 클라우드 컴퓨팅 회사라고 속이고 홍보한 거죠. 더 충격적인 건요, 이 회사는 매일 16만 대의 채굴기를 가동하면서 2017년부터 2020년까지 푸저우시 전체 전력의 10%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전기 먹는 하마도 아니고 샤오이가 이런 걸 숨기려고 여러가지 통계나 데이터를 조작하도록 지시한 것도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부패 관련해서 샤오이가 기업이나 개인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약 230억 원의 뇌물을 받거나 받을 계획이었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 중국에서도요, 암호화폐와 관련된 부정행위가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 영상 수시로 확인하면서 발빠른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샌드박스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샌드박스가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흐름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에서는 섣불리 잡아서는 안 돼요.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결국 깨졌고, 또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계속 깨졌어요. 지금 중요한 건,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지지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어느 정도로 안정화되고 있어요. 자, 이 끝에서 뭐가 나오나요? 큰 방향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맞죠? 큰 방향성이 하나 보이게 됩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는 여기서 한번 깼다가 retest를 하고 계속 상승하는 경우, 다른 하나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자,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 매물대를 형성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샌드박스는 가장 대표적인 메타버스 토큰이죠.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토큰인데 바로 이 메타버스 주제, 그럼 언제 이 붐이 일어날 것인지, 언제 가치 상승이 일어날 것인지, 메타버스가 상승하면 이것도 당연히 상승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결론은 이미 다 나왔죠. 현재 가격은요, 아주 아주 매력적인 지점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이걸 판단하기보다 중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이 말은 투자 비율을 너무 과도하게 늘리지 말고 6개월 정도 홀딩할 수 있다면 그때 투자해도, 지금 이 시점에서 투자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